상일 아이씨입니다.
다 탄 트럭들 많아요. 저 토론토 밴쿠버의 볼보들.
어휴.
그래서 볼보가 그 팔 때 똥값이라는 겁니다. 워낙
아유, 아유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차들도 많고 관리 안 된 차들도 많고 연식 새 건데 100만 3년 되는데 벌써 100만 탄 트럭도 있고 그런 게 싼 거지. 혼자 타면서 1년에 20만 타면서 4년마다 할부로 새 트럭을 산다? 이거는 멍청한 짓이야, 멍청한 짓. 혼자 탈 거면은 4년 동안 할부 잘 갚으면서 나머지 6년, 그러니까 10년 탈 생각을 하고 할부 갚는 거지.
아, 예.
4년 동안 잘 아껴서 타다가 고장 안 나게 잘 타다가 나머지 6년 동안 이제 할부 안 내는 돈으로 트럭 조금 조금씩 고쳐가면서 타는 거지. 트럭이 10년 되면 무조건 고장 납니다. 5년만 돼도 고장 나는데 이게 다 부품이 다 수명이 있잖아. 엔진은 못 뽑기지. 엔진은 1년 만에 고장 나는 차들도 있고 새 트럭 사도 3년 만에 보링해야 되는 차들도 있고. 그러니까 엔진은 뽑기입니다. 뽑기. 얼마나 잘 관리를 하느냐에 따른 거고. 그리고 하나 고장 날 것 같으면 그걸 고쳐갖고 타야지. 아, 좀 크게 고장 나면 타.
상일 아이씨.